모질에 지금 춤이. 좀 이따 어머니 나, 저하고 남아서 한 번 더 추시고. <laughs> 자, 저 따라 하실 거예요. 얼씨구! 얼씨구! 제가 얼씨구 하면 어르신들은 좋다 하시는 거예요. 얼씨구! 얼씨구! 그런데 <laughs> 이왕이면 위에서 아래로 조금 몸이 흥이 나야 되는데 좋다! 좋다! 이거는 온몸으로 움직이면서 다시 한번 좋다! 그렇죠. 제가 얼씨구 하면 좋다. 얼씨구 절씨구 하면은 좋다 좋다. 아시겠죠? 자, 오케이 시작. 오케이. 자, 갑니다. 얼씨구 절씨구 얼씨구 절씨구 얼씨구 절씨구 얼씨구 절씨구 얼씨구 절씨구 좋냐 좋냐. 제가 반말했잖아요. 아니 제가 반말했는데 화 안 나세요? 아니 제가 좋냐 그런데도 좋단다. <laughs> 아니 제가 분명히 어르신들한테 반말했는데 왜 화 안 내세요? 화 안 나요? 좋아요? 이상한 어르신들이네. 이게 왜 그래요?
올해는 젊어졌어.
그렇지. 이게 뭐냐면 어르신들, 어르신들하고 저하고 지금 마음이 통한 거예요. 제가 어르신들하고 서로 마음이 통했기 때문에 제가 반말해도 화가 안 나셨던 거예요. 우리 추풍령 제일교회 어르신들은 앞으로 이 마을에서 사시면서 이렇게 소통하셔야 돼요. 아무리 좋은 말도요, 기분이 나쁜 상태에서 존댓말하면 저 사람 지금 나한테 기분 나빠했구나 하는 거 느껴요. 맞죠? 반말하지 않고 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좋아 보이시네요 오늘. 뭐 이러면은 왠지 칭찬하는 것 같은데 기분이 나빠요. 그쵸? 아이고 오늘따라 무척 아름다우십니다. <laughs> 이거 이거는 화나는 거 화내는 거. 근데 제가 반말을 했는데도 서로 마음이 통했기 때문에 어르신들이 화가 안 나셨던 거예요. 우리 추풍령 제일교회 어르신들이 그런 웃음을 웃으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네. 오케이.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런 의미에서 다시 한번 얼씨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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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씨구 얼씨구 절씨구 좋냐 좋냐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크게 해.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아싸! 심리 넘어가서 달려간다.
우리 어르신들 생활하시면서 교회에서 혹시라도 아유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왜 다 눈에 보이지요. 젊은 사람들 실수 이런 거 마을 사람들 실수 보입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지적질하시고 야단치기보다는 거기다 대고 요거만 좀 해주세요. 박수 치면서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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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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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지가 미안해서라도 잘해. 나중에는 길거리 가다가 담배 딱 피고 있다가 할머니들 보면 야 이 녀석들아 여기서 담배 피지 마라 그러지 말고 그 네 집 아들인지 알잖아, 그죠? 네 집 손자인지 아니까 그 앞에 가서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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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잘한다. 그러면 지가 양심이 찔리면 못 펴. <laughs> 네, 그게 사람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어르신들이 그런 웃음으로 마을을 좀 밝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 녀석 지금요 어디 어르신이 지나가는데 조그만 것들이 담배 피고 너 네 집 아들이냐 너 이리 와 이러면 걔가요 나중에 밤에 어르신들 뒤에 쫓아와서 때려요. 요즘은 그래요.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지역에서 혹시 교회 안 나오고 나쁜 짓 하고 하는 애들 얼굴에다 대고 어떻게 하시라고요? 시작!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혹시 옆집에 할망구 할아방구가 자꾸 싸워요. 그럼 그 집 앞에 가서 시작! 잘한다. <laughs> 그거는 하면 안 돼요. <laughs> 그럼 불난집에 부채질하는 거예요. 어, 그건 아니시고 정말로 칭찬하면 좋아지겠다 하는 경우에만 그렇게. 아, 나 우리 어머니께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니 성함이 이용순 어르신. 이따가 경품 일 등 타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렇게 자꾸 잘한다 잘한다 하면 더 잘하게 돼 있습니다. 우리 추풍령 제일교회도 잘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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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더 잘돼요. 걱정을 가불하지 마시고 자, 다 같이 잘한다 시작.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옆 사람 보면서 시작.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우리는 이제 이것만 하면 돼요. 아시겠죠? 오케이. 박수.